5월 24일 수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모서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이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만 아니라 이 세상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님께 나와 찬양하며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인생만 아니라 이 세상 역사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할 뿐 아니라 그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많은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피난처로 삼아주시고 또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 인생까지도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5장의 말씀입니다. 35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 성읍이요 그 외에 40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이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함께 하겠습니다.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멘. 레위인은 다른 지파들과 다른 특별한 위치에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인구 조사 때 계수되지 않았으며 이스라엘 자손 중 처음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레위인에게 이스라엘을 대신해 성막에서 봉사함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또한 다른 지파들과 달리 레위인들에게는 기업, 즉 땅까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레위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어떻게 해서 살아나가야 합니까? 여기에 대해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지파들에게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 기업, 즉 땅을 각각 나누어 차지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레위인들은 땅을 소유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며 살도록 레위인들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2절과 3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다른 지파들과는 달리 기업을 나누어 주시지 않았지만 그래도 거주할 성읍과 가축에 필요한 초장은 마련해 주셨습니다.
땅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명령과 또 땅을 주라는 명령 사이에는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땅의 용도까지 분명하게 하고 계십니다. 성읍은 레위인의 거처가 되고 또 성읍 주변의 초장은 목축지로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레위인에게도 가족이 있었기에 그들이 거처할 처소와 생활의 터전을 제공해 주신 것입니다. 또한 기업이 없던 레위인은 백성이 가져오는 십일조로 생활을 유지했는데 그 십일조 중에는 짐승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가축들을 돌볼 수 있는 목초지까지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레위인에게 허락된 땅의 규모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셨습니다. 4절과 5절에 기록된 성읍의 사면의 규모가 다른 것을 각각 볼 수 있는데 도시가 팽창해 감에 따라 주변의 목초지까지 확장되어야 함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이 미래지향적인 그런 지시까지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식적이고 또 자연스러운 인간의 필요를 하나님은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종들의 구체적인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레위인이 자신을 기업으로 삼고 또 자신만 의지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살아야 하는 레위인들의 생활과 생계에 대해 구체적인 지침까지 일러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녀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자신을 기업으로 삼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책임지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또 우리를 돌보시기까지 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서 오늘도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거주할 성읍과 가축을 돌볼 수 있는 목초지까지 주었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을 지파별로 분배하면서 레위인이 거주할 48개의 성읍을 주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성읍들 중 6개의 성읍을 특별히 어떤 용도로 사용하게 하셨습니까? 11절과 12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준 48개의 성읍 중 그중 6개의 성읍을 도피성으로 구별하셨습니다. 세 성읍은 요단 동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각각 두게 하셨습니다. 이후 도피성의 위치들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전 지역을 망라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도피성 제도는 이스라엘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은총이자 안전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정한 판결의 과정 없이 살인이라는 중한 죄에 대해 사사로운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의로 저지른 살인과 의도치 않은 살인에 대해 다른 관점을 갖도록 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만 아니라 고대 사회는 어떠했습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보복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판결받기 전까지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이 성읍에 도피할 수 있도록 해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두 번이나 도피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누구인지 재확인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도피성으로 피한다고 해서 그의 죄가 면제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복수할 자를 피해 공정한 판결을 받을 때까지 일시적으로 보호받는 곳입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될 두 번째 사실은 이스라엘 자손만 아니라 타국인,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모든 사람들까지 다 이 도피성의 혜택을 누릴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특별히 택하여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지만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외국인, 타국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율법 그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간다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거듭난 자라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보호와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멸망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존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뿐 아니라 그 진노와 그 멸망을 당하지 않고 이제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까지 우리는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용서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돌보심까지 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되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돌봐 주시고 또 혹 죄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보호받는 그런 은혜까지 베풀어 주시는데 그러한 우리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서 오늘 수요 예배를 위해서 그리고 또 중화일동 또 교회 목사님들 함께 10여 분들이 모이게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각 교회들마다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이 지역에 온전히 복음화되어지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적으로 주님을 섬기며 봉사하는 레위인들을 위하여서 성읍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목초지까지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를 위해서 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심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나이다. 그러면서 뜻하지 않게 하나님 아버지 죽는 일이 생겼을 때에 제대로 판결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더불어서 부지 중에 하나님 고랬던 자들을 하나님 아버지 보호할 수 있는 도피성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거류하는 외국인까지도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보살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은혜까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돌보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주관하기까지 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살아나는 우리들 되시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책임져 주시고 돌보시기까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생활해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만 아니라 온 성도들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오늘도 든든하게 세워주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 우리 다음 세대들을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세워주시고 나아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셔사오니 이 중화동 땅만 아니라 이 나라 이민족 아버지 열방을 위해서까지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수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수요 예배만 아니라 아버지 금요 심야 기도회, 그리고 새벽 기도회만 아니라 주일 예배 위에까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배 가운데 임재하실 뿐만 아니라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3대교회 예배하는 아버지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은 또 하나님 아버지의 중앙혈통 아버지 교회에 있는 아버지 목사님들과 함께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교류하면서 또 격려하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 아버지 이 땅을 복된 교회를 세워나가고 아버지 특별히 중화동 땅을 복음화시키는 일에 아버지 한마음으로 나아가고자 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고 작은 교회들이 있고 아버지 여러 개척교회들까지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일이 기억하셔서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뿐만 아니라 이 땅이 복음화되어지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들이 든든하게 서게 하시고 주의 종들에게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길 원합니다. 오늘도 힘든 항암치료의 과정을 밟아가는 성도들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온갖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그리고 삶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까지 위로해 주시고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니라 특별히 레위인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지 않았습니까? 나아가 부지 중에 또 사람의 목숨을 해하는 그런 일이 생겼을 때에도 정당한 재판을 받을 뿐 아니라 그 목숨까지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시고 또 우리를 책임져 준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진노의 자식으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새 생명까지 주시지 않았습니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누리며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